오늘은 현재 시점에서 투자 매력도가 가장 높은 코인 탑투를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 추천 코인은 오리진프로토콜, 즉 오지엔입니다.
오리진 프로토콜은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영 점 영오육육육 달러에서 영 점 일공칠이 달러 사이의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
비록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불안정하고 변동성이 크지만 오리진 프로토콜의 성장 가능성과 실용성은 눈여겨볼 만한 수준입니다.
두 번째 추천 코인으로는 제로엑스 또는 제트알엑스를 살펴보겠습니다.
제로엑스는 현재 삼백칠십 원 내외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약 삼천억 원을 기록해 중간 규모 암호화폐로 분류됩니다.
이천이십사 년 ZRX 가격 전망은 영 점 일칠 달러에서 영 점 삼칠 달러 사이의 움직임이 예상되며, 이는 중장기 투자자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
시장의 흐름과 제로엑스 프로토콜의 기술적 발전을 고려할 때 제트알엑스는 비교적 안정적인 성장 경로를 제공할 잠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
모든 요소를 종합했을 때 현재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이 가장 높은 코인은 바로 오리진 프로토콜과 제로엑스, 이 두 코인입니다.
물론 모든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한 판단과 책임 있는 결정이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의 이 분석이 여러분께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